경주거리 1300m 국산 6등급 경주인 제3경주 시작했습니다. 초반 선두는 안쪽에서 1번 슈퍼블레이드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선두 자리합니다. 바깥쪽에 3번 위닝올 역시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2위권에서 선두까지 뺏어내고 있고 바깥쪽 8번 당찬질주가 3위권 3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습니다. 3번 위닝올을 앞세우고 안쪽에 1번 슈퍼블레이드가 2위권, 안쪽에 8번 당찬질주와 7번 원더보이가 어깨를 나란히 3, 4위권 포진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슈퍼블레이드가 선두로 다시 부상했습니다. 1번 슈퍼블레이드가 안쪽에서 1위, 바깥쪽에서 3번 위닝올과 7번 원더보이, 8번 당찬질주, 5위권에는 9번 고요한 질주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번 슈퍼블레이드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7번 원더보이와 3번 위닝올이 2, 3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1번 슈퍼블레이드가 앞서 나가면서 거리차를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유롭게 선두 유지하고 있는 1번 슈퍼블레이드, 바깥쪽 7번 원더보이, 안쪽에서는 8번 당찬질주가 2위권까지 올라섰습니다. 1번 슈퍼블레이드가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8번 당찬질주가 2위권 자리하고 있고 안쪽에서 6번 영웅출격이 3위권까지 올라섰습니다. 1번 슈퍼블레이드와 8번 당찬질주, 여기까지는 6번 영웅출격까지 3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순위 변동 없이 결승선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1번, 8번, 6번. 1번, 8번, 6번 순. 경주거리 1300m 제3경주 국산 6등급 경주였습니다. 1번 슈퍼블레이드 초반 강하게 선행에 나서면서 결국 선두를 내주지 않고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